친절한 엄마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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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휴, 아휴. 제리야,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니? 집에서 뛰고 놀고 있는데요. 집에서 뛰면 아래층에서 올라오잖아. 그럼 너 진짜 혼나. 안 돼, 뛰지 마. 알겠어요. 사나운 엄마. 오, 오, 위, 요, 위, 야, 제이, 너 지금 뭐 하는 건가? 집에서 뛰는데 왜 안 되나? 안 된다 했다, 이놈의 가스나. 빨리. 엄마한테 혼나봐야겠다, 어, 아주. 응, 어, 엄마, 어, 어, 어. 너 어디서, 어? 집에서 뛰면 어, 이게 몇 살인데 지금, 어? 아래서, 아래층에서 올라오는 거 모르나? 왜 뛰고 있어, 이 가스나가? 어? 아, 왜, 왜, 진짜. 아.